안녕하세요, 잠팅방입니다. 우리가 생각하던 게 떴어요. 우리가 생각했던 게 현실이 되어버렸어. 와, 지금 이 워리어 킹 스킨이 한정팩으로 나왔었잖아요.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. 이월달에는 새로운 영웅 스킨이 나온다고 합니다.
이게 무슨 소리야?
그리고 또 도는 소문들이 있었어요. 이 워리어 퀸이 나오니까 혹시 약간 중국스러운 스킨이 나오지 않을까 해가지고 사람들이 막 이렇게 루머를 퍼뜨렸던 게 관우 스킨이라고 해서 유튜브나 인터넷에 떠돌기도 했습니다. 근데 그건 그냥 루머, 그거 아닙니다. 어떤 영웅 스킨이 이월달에 나오는지 제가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월달에 새롭게 나오는 스킨은 킹인데요. 기본 스킨이 이렇죠. 그 다음으로 이제 검투사 킹이 나왔었고요. 그리고 페카 킹이 나왔었죠. 그리고 해골 킹도 나왔었고요. 루돌프 킹까지 나오면서 야, 이거 겨울 시리즈가 계속 이제 영웅들로 나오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 이월달에 나온 스킨은 <laughs> 뼈다구 들고 있는 원시킹입니다. 생뚱맞게 원시 워든이 나왔었는데 이번에도 원시킹이 나와요. 뼈다구 크기 보세요. 와, 이거 킹 얼굴보다 더 커요. 거기다가 이 브롤스타즈의 니타인가요? 곰을 이렇게 달고 있는 그런 모습이 좀 있고요. 곰발바닥까지 지금 장갑으로 차고 있습니다. 자, 이거 한번 선택을 해볼까요? 뭐, 뭐야 뭐야 뭐야. <laughs> 와, 뭐 이런 무식한 스킨이 다 있지? 자, 그리고 방어를 눌리게 되면은 완전히 엎어졌잖아요. 야, 진짜 원시인답다. 원시인은 이래야죠. <laughs> 아, 이번 스킨 좀 재밌네요. 자, 이 상태에서 킹을 한번 투입을 해볼게요. 야, 이거 왜 느린 것 같지? <laughs> 이 스킨 차고 있으니까 왜 속 터지지? 왜 이리 느리지? 느낌이? 자, 뼈다구로 주 때리니까 벽 부서지고요. 야, 곰발바닥으로 한 번씩 주 때리고. 와, 확실히 이번 스킨 좀 매력이 좀 있는 것 같은데요? 자, 여기서 킹 스킬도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. 아, 역시 강력하죠. 근데 스킬을 사용한다거나 아니면은 투입을 한다거나 뭐 별로 달라지는 거 없이 똑같은 것 같아요. 일단 뭐 효과가 있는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얘가 안 죽는데?
처형되었습니다.
뼈다구 던져버리고 돌고 있네요. 아, 이번 스킨 너무 귀여운데요, 이번 스킨? 제가 브롤스타즈에서 니타 엄청나게 좋아하는데 와, 이 스킨 괜찮은데? 이 스킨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이렇게 돌고 있는 거? 할배도 같이 죽여볼까?
처형되었습니다.
아, 이거 너무 잔인하나? 할배는 서서 이렇게 띵글띵글 돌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킹만 앉아가지고 빙글빙글 돌고 있네요. 요 시리즈로 나온 것 같다는 약간 그런 생각이 들면서 이번 이월달 영웅 스킨은 원시 워든에 이어서 원시 킹이 나온다는 소식 전해드리고요. 그리고 이번 일월달 시즌 패스가 마무리가 되죠.
보시면은 특전에서 시즌 금고에 금고가 가득 차 있는 거 보이시죠? 지금 다들 이렇게 시즌 금고에 금고가 가득 차 있을 겁니다. 이 시즌 종료가 끝이 나면은 자동으로 자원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되니까 이 특전의 시간 꼭 체크를 해주시고요. 얼마 전부터 제 영상에 크리에이터 부스트를 올려드리고 있는데 이 크리에이터 부스트가 뭐냐면은 이 설정에서 이 추가 설정 들어가시면은 나오는 이 크리에이터 후원이라고 돼 있는 게 있습니다. 이게 이제 크리에이터 부스터인데 댓글로 보니까 막 돈 빠져나가는 거 아니에요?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더라고요. 아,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. 일도 없어요. 그런 거 전혀 없으니까 눌러주시면 아무래도 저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오늘은 이월달 새로운 영웅 스킨이 나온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구독자 사만 명 네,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럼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죠.